대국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귀마 대 양귀마. 양귀마에서는 마가 먼저 올라가야 됩니다. 빠르게 면포. 자, 일단 장군 쳐볼게요. 어떻게 오나. 포가 넘어왔네요. 자, 상 올라가서 삼합병 못하게 하겠습니다. 자, 상이 하나 더 올라가서 병 달라고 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삼합병을 막아놔야 됩니다. 지금 제가 먼저 상 교환을 할 필요 없죠. 찾기를 열겠습니다. 찾기를 열고 조금이라도 더 저한테 유리하게 하겠습니다. 자, 어차피 상 교환이 되면서 지금 양귀마 장기에서는 양귀상이 올라오면 조금 난해하더라고요. 지금 그런 부분이 깨졌고 상대는 지금 상을 올라올 수가 없죠, 이제. 자, 이 상황까지 만들어 놓은 건 저한테 아주 유리한 상황이라고 보여집니다. 자, 그리고 이제 저는 양찾기를 열 수 있는데 상대 양찾기는 다 막혀 있죠. 아주 좋은 스타트 시작이 된 것 같습니다. 자, 양찾기 열겠습니다. 빠르게 차 올라가 볼까요? 지금 차가 모이면 양차 합세하면 병이 또 죽죠. 자, 여기에서 양차 합세를 바로 올라가냐? 아니면 마부터 올라가서 지금 이 양차 합세를 막을 수는 없으니까 한 단계 좀 늦춰서 해도 될 것 같습니다. 지금 마가 올라가고 다음 수에 양차 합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것도 저한테 도와주는 수죠. 저는 지금 양차 합세를 하려고 했는데 병을 밀어서 저한테 좀 도와주는 수를 둔 것 같아요. 가겠습니다. 저는 양차 합세로. 자, 찾길은 들어오면 사실 좀 까다롭긴 하거든요. 지금 이 양차 합세를 통한 병은 이미 죽었으니까 차가 들어오지 못하게 먼저 막겠습니다.
자, 상대, 지금 포가 넘어오면 안 되니까 이제 잡을게요. 자, 잡고 다음 수에 차가 내려가면 상 또 죽죠. 물론 지금 포로 잡을 수도 있어요. 지금 포로 잡느냐, 차가 내려가서 상을 잡느냐. 지금 포로 잡는 것보다 내려갔을 때 이제 포가 그렇죠. 포가 하포할 가능성이 있었거든요. 이렇게 장군에서 다시 올라와라. 어차피 상을 못 지킨다 하고, 지금 상이 먼저 뜬 이유는 마가 올라갈 길을 만들기 위해서였거든요. 상은 면상으로 오지 않고 옆으로 빼겠습니다. 자, 이거는 상대가 지금 하포에서 잡을 생각이다? 잘못 생각한 것 같아요. 지금 장군이라서 하포가 안 되죠? 그냥 잡으면 됩니다. 자, 하포로 하려고 그러고 있는데 지금 마우스 클릭이 안 될 거예요. 자, 포가 와서 말을 걸었네요. 마가 뛰어 올라가느냐? 뛰어 올라가면 지금 졸이 죽기 때문에 합조를 해주겠습니다. 졸달라. 자, 단순히 합조를 할 수도 있고요. 마가 올라가서 막을 수도 있습니다. 마가 올라가서 막는 걸 하겠습니다. 혹시 차 나오면 대차할 수 있어요. 대차할 수 있습니다. 아, 올라오네요. 자, 대차로 풀어버렸을 때 지금 점수가 이기고 있으니까. 자, 대차를 피하게, 잡네요. 자, 이러면 거의 게임 끝났죠. 지금 상대 점수가, 기물 점수가 39.5점밖에 안 되거든요. 이제 대충 때려도 됩니다. 예를 들어 양병을 잡기 위해서 말을 희생해도 됩니다. 단지 이제 상대 양마가 있기 때문에 조금 더 두고 볼게요. 빠지겠습니다. 지금 고민되네요. 마병타의 양득을 할 수 있거든요. 1점 손해지만 지금 점수가 많이 이기고 있기 때문에, 자, 중포로 그냥 넘어올게요. 언제든지 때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마 뛰어 올라가는 거 어떤가요? 뛰어 올라갔을 때 병이 쓸지 못하죠. 상이 기다리고 있는 자리니까. 자, 마 뛰어 올라가면 마가 도망가겠죠. 어디로 빠지나요? 자, 그러면 포가 넘어가서 병을 걸고 다시 돌아와서 말을 거는 것도 괜찮아 보입니다. 이제 돌아와서 말을 걸 수 있죠. 그럼 마의 움직임 볼게요. 뭐 하나밖에 없죠. 그렇죠. 지금 포가 넘어가면 딱 좋은데 마장군을 잘못 치면, 지금 마장군이 보이는데 이걸 치면 살을 들었을 때 마가 죽죠. 자, 여기에서는 조금만 더 생각해서 단순히 지금 상황 이기고 있기 때문에 궁사닷을 하는 것도 괜찮아 보여요. 상황이 지금 좋거든요. 궁사닷을 통해서 궁성 보강하고 상대 대응 볼게요. 자, 포장을 맞지 않으려면 오른쪽 살을 닫아야 됩니다. 자, 상대, 저는 이제 공격이 급하지 않거든요. 말을 위협한다. 자, 마가 떠서 병을 위협하면요. 자, 이 병 죽었죠. 갈 곳이 없죠. 아, 길을 막는다. 자, 제 거 마가 걸렸네요. 자, 상에 갔을 때 마 잡고 저도 말을 잡았을 때 상을 잡아버릴 수 있으니까 마가 뛰어 올라가서 저도 말을 걸어볼게요. 한번 같이 말을 교환하자가 될 수 있는데, 나쁘지 않아 보여요. 지금 병 쓸어서 말을 위협하겠다. 그리고 포 다리를 두 개로 만들겠다. 그리고 말을 잡겠다. 이거 성립 안 됩니다. 위에 있는 마가 잡죠. 성립 안 되는데. 자, 마가 잡고 올라섭니다.
지금 상대가 많이 지금 착각을 하고 있는데, 자, 이것도 그렇죠. 자, 마장에 마 교환밖에 안 돼요. 자, 마 교환할게요. 자, 이렇게 기물들을 다 바꿔버리면, 자, 이것도 병 잡으면 되죠. 자, 사실상 지금 끝난 겁니다. 상대가, 잠깐만. 96개 입상 성적들 왜 이렇게 너무 많아요? 와, 이거 어떻게 하는 거지? 자, 다시 대국 이어나가서 마 올라가겠습니다. 마 올라가서 병 걸어볼게요. 다음 수에 포가 나오면서 장군이죠. 중포 장군. 궁이 틀면 궁 쪽 라인 잡겠습니다. 자, 여기에서는 이제 대충 병 때려도 되죠. 자, 병 때렸을 때 병이 잡으면 제가 포로 잡으면 됩니다. 점수 차이가 많이 나니, 3, 8, 7.5점 차이 나니까 그냥 대충 때리면서 마무리할게요. 괜찮네요. 자, 졸 쓸어갖고 올리면, 지금 졸을 쓸어서 올리면 포가 도망갔을 때 잡으면 됩니다, 병. 자, 이렇게 되면 마대 양병 교환이 이루어졌고, 이거는 합조 안 해도 됩니다, 이거. 지금 상이 지켜주고 있죠. 못 먹어요. 자, 오늘 이분이 못 보네요. 자, 다음 수에 포장에 막아 죽습니다. 자, 상 뛸게요. 자, 끝났네요, 이거. 자,